자, 이제 예수님께서 오늘 이 말씀에 본격적으로 수난당하시는 부분이 등장을 합니다. 자, 16절에 보면 로마 군병들이 예수님을 끌고 이 브라이도리온이라고 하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군대를 모았다 그러죠. 이 브라이도리온, 이게 이제 이 praetorium 이래서 총독의 공관, 이 안토니오 요새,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에 지금 가면 그 옛날에 안토니오 요새, 유대를 지키기 위해 주둔했던 로마의 이 유대 이 주둔지, 뭐 예를 들면 미군 기지와 같이 주둔한 이 로마 기지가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 기지, 지금은 이제 그곳에 가면 여기가 이제 이슬람 초등학교입니다. 초등학교로 바뀌었는데 지난번에 갔을 때 제가 한번 좀 양해를 구해서 한 세 분이 그 안에 예수님이 이 채찍질 당하고 고난받았던 그 마당으로, 초등학교 마당이죠. 들어가서 거기를 이렇게 보면서 묵상을 했었습니다만 그 밑에 아주 큰 돌로 마당으로 이렇게 돼 있죠. 연석으로 쫙 깔려서 이 브라이도리온, 이 브라이도리온의 이곳에 이제 예수님이 가셨는데, 여러분이 중요한 건 16절에 누가 예수님을 끌고 글로 갔냐 하면 군인들이 끌고 갔다는 겁니다. 지금 간 것은 예수님을 재판하기 위해서 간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조롱하기 위해서 간 것입니다. 근데 조롱하기 위해서 갔는데 그 조롱하기 위해 예수님이 가셨는데 그 앞에서 온 군대를 모아 이 군대가 예수님이 왕이라고 절하는 조롱을 하는 거죠. 이게 퍼포먼스도 이런 퍼포먼스가 없습니다. 죄인이면 그냥 죄의 몫을 이제 물어가지고 바로 십자가를 지게 하고 가면 되는데, 여기 보면 온 군대를 모으고, 온 군대, 여기 이제 이 군대라는 단어는 스페이란이라고 해서 이 그 군단, 우리 그 귀신이 쫓겨나갈 때 이 군단, 이 레기온이었는데, 이 레기온은 6,000명의 한 군단, 로마의 군단을 말하는데, 이 스페이라는 그 군단의 10분의 1, 600명 정도가 됩니다. 이 군대들을 다 모으고 이 군대들이 그 예수님 앞에 서서 그를 조롱하는데 왕으로, 로마와 황제와 같은 왕으로 이제 조롱하는 투로 예수님을 세우는 거죠. 그래서 17절에 자색 옷을 입히고 왕이 입는, 고관이 입는 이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왕관을 씌우고 그에게 온 군대가 경례를 합니다. 뭐라고 그러냐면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그러죠. 이 평안할지어다는 우리가 아는 샬롬이 아니고 이게 이제 영어로 하면 hail입니다. Hail. 황제에게 하는 인사죠. 예, 그래서 그 왕에게 이제 존경을 표하기 위해서 왕이여 높임을 받으소서 뭐 이런 인사죠. 황제에게 하던 이 인사인데 이거를 유대인의 왕에게 모든 로마의 군병들이 하는 겁니다. 제국이 그 앞에 역설적으로 조롱하며 무릎을 꿇고 경배하는 그 모습을 이제 보여주는 것이죠. 또 19절에 보면 갈대로 예수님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고 꿇어 절한다 그랬습니다. 이 갈대를 예수님의 손에 쥐어줬었는데 이 갈대는 이제 그 왕이 통치할 때 붙들고 있는 이 통치의 상징인 이 규라고 그러죠. 규, scepter라고 하고 이제 홀이라고도 하는데 통치의 막대기를 상징합니다. 근데 그것으로 예수님의 가시관을 치고 또 침을 뱉고 이제 그러면서 또 꿇어 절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아주 희롱하며 왕 취급을 하지만 범죄자 왕, 형편없는 왕, 멸시당하는 왕으로 이제 이 군병들이 로마의 제국이 취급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희롱을 다한 후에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마지막은 이 세상 제국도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희롱을 했지만 그를 왕으로 인정하는, 그러니까 이 땅에서 왕으로서 십자가를 지러 가시는 겁니다. 왕으로서. 근데 이제 우리가 기억할 것은 16절에 군인들이 예수님을 끌고 왔을 때의 모습입니다. 이 모습은 우리 어제 보았던 15장 15절에, 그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채찍질하는 것, 그 Passion of the Christ 그 영화에 보면은 예수님이 채찍질을 당할 때, 뭐 지금도 그 채찍 같은 것들이 이제 그 당시에 죄인을 채찍질했던 게 여러 개 이제 남아 있습니다만, 이 채찍질 끝에는 이 쇠 조각이나 동물의 날카로운 뼈를 갈아서 놨죠. 그래서 채찍을 때릴 때 단순히 이 lash라 그러죠. 이 채찍 그 끈으로만 때리는 게 아니라 그 끝에 있는 날카로운 금속 파편이나 동물들의 뼈 조각이 살점을 뜯어내는, 그래서 피가 많이 나고 아주 흥건하게 축축하게 등이 이제 피로 젖은 거죠.
그러니까 채찍질 당하고 피 흘리시며, 여러분 이 군대에서 이제 예수님을 그렇게 채찍질을 모질게 한 41 감한 매를, 다른 성경에 보면은 39대를 맞으셨죠. 이걸 맞으면 살점이 다 뜯겨나가고 막 피가 낭자하게 되고 때로는 이 등 뒤쪽으로 있는 이 장기가 파손이 되기도 하죠. 근데 사실 이렇게 난자하게 채찍질을 한 이유 중에 하나는 십자가를 끌고 가서 십자가에 못 박을 때 이 십자가 고통이 너무 심하니까 빨리 죽게 하려고 하는 의도도 있습니다. 너무 건강한 상태로 이게 매달리면 어떤 죄수는 막 12시간 하루 종일 지나도 안 죽고 막 그럴 때가 있죠. 그러니까는 빨리 죽음을 재촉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미 등에, 근데 이게 이 등에 십자가를, 이 채찍질을 당하면서 피가 흥건하게 고일 때, 이때 이 이사야는 뭐라 그럽니까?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그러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이제 예수님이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 멸시를 당하는 거죠. 왕이지만 멸시를 당하는 거예요. 모욕을 당하고, 그러므로 우리를 존귀한 왕의 자녀로 삼아주시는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수님께서 여기서 핍박을 당하시고 채찍질을 당하신 다음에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서 이제 예루살렘 성 밖으로 나가십니다. 예루살렘 서쪽으로. 지금은 이제 예루살렘 성이 더 확장돼서 넓습니다만 예수님 당시에 이 예루살렘 성은 이 십자가를 지고 한 2km, 3km를 벗어나면 그 다음에 이제 성 밖에, 이제 영문 밖이죠. 성 밖으로 나가서 예루살렘 이 서편에 있는 언덕, 골고다 언덕입니다. 이거를 해골의 곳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해골의 장소, 그 못 박힌 그 십자가를 진 이 장소가 바위 틈에 십자가를 꽂게 돼 있는데 이제 그 모양이 해골과 같다. 그래서 해골의 장소다. 많은 범죄자들을 십자가 처형했던 이곳입니다. 그곳에는 지금은 이제 기념교회가 들어서 있습니다만, 거기를 갈 때 보면은 옛날 성의 경계, 마지막 성의 이 경계를 넘어서 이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영문 밖으로 나가서 이제 거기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거죠. 근데 그 가는 길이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도 그 길을 가 보면은 이제 내려가는 길도 있고 다시 또 이렇게 완만하지만 계속 올라가는 길도 있죠. 골고다 언덕이니까 이 언덕으로 올라가는데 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게 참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 십자가가 이제 죄인이 지고 가는, 이제 양쪽 바만 지고 갔을 때는 무게가 한 20kg, 30kg 됩니다만, 이게 자기가 지는 십자가 큰 거를 다 지고 간다고 할 때는 그게 한 50kg까지 무게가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채찍질을 당하고 이 고통을 당한 상태에서 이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게 결코 쉽지가 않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데 이 채찍질 당하고 얼마나 이제 막 피는 철철철 등에서 나오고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가다가 쓰러지고 또 가다가 쓰러지고, 예? 이제 쓰러지는 모습을 보고 로마 군병이 안 되겠다 싶어서 가다가 21절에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을 붙들어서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합니다. 자, 억지로 가게 했다. 이건 뭐냐면 그 당시에 로마 군병이 무거운 짐을 지고 갈 때 그 식민지의 백성을 불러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었습니다. 오리. 오리면 한 2km, 3km 되죠. 십리가 4km니까. 그러니까 이 마태복음에도 보면 누가 너에게 오리를 가게 하거든 십리를 가라 그러죠. 그러니까 부당한 요구. 그러니까 이 사람은 유월절 지키려고 왔던 유대인이었을 텐데 뭐 사람들이 막 왁자지껄해서 가서 구경하는데 갑자기 붙들려서 너 이거 지고 가. 그러니까 로마 군병이 딱 얘기를 하면 오리까지는 의무적으로 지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자원한 것도 아니고 예수님을 몰랐지만 이 사람은 어떻게 하느냐? 억지로 십자가를 진 거죠. 근데 십자가를 지면서 비틀거리면서 묵묵히 가시면류관을 쓰고 가는 그분, 또 주변에 막 사람들이 아우성하면서 못 박으라고 하면서 또 동시에 그 예수님을 바로 뒤에서 쫓아왔던 예수님을 사랑했던 여인들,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와 이 여인들이 막 울면서 예수님을 쫓아왔겠죠. 그러니까 이 루포의 아버지 이 시몬은 이게 어떤 일인가 하고 예수님도 봤을 것이고 여인들도 봤을 것이고 성난 군중의 모습도 봤을 겁니다. 왜 내가 지금 이 일을 하는지는 몰랐지요. 근데 주님의 섭리를 깨닫는 건 나중에, 물론 예수님 십자가 지는 데까지 가서 보고 그분의 십자가 지시는 것까지도 봤을 겁니다. 그런데 그 후에 아마도 오순절이나 다른 기간 무슨 무언가를 통해서 이 시몬은 나중에 복음을 받게 되죠. 그리고 그의 가족이 모두 예수를 믿게 되고, 그리고 어떤 이유에서인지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의 가족은 나중에 로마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로마에 이사를 가서 특별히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은 계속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지만 그의 아내가 믿음이 좋아지고 특별히 사도 바울을 믿음으로 잘 극진히 섬겼던, 그래서 사도 바울이 정말 내 믿음의 어머니입니다 라고 고백할 정도로 믿음이 신실하게 세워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한번 보시죠. 16장 13절. 로마서 16장 13절. 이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교회에 문안을 하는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누구 어머니요? 내 어머니니라. 자, 루포와 그의 어머니, 사도 바울이 특별히 각별하게 생각했던 사람인데 오늘 이 십자가를 지고 갔던 사람은 누구냐? 루포의 아버지라는 거죠. 시몬이. 루포의 아버지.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현장에 직접 와서 얼떨결에 십자가를 지고 가지 않았더라면 결코 복음을 얻게 되지 못했을 뻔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원해서 선택하는 경우도 많지만 오늘날은 선택의 시대죠. 다 내가 원하는 거 선택하니까. 그러나 이 루포의 아버지는 내가 선택하지 않았던 길로 갑작스럽게 초대받았다가 예수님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도 이렇게 내가 선택하지 않았던 길로 갑작스럽게 우리 주님이 초대하실 때가 있죠. 당황스럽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도 우리가 그곳에서 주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선하신 손길이 우리의 걸음을 붙드시고 우리가 조금 지나면 아, 이래서 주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하는 것을 깨닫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그 힘든 십자가의 길을, 물론 이제 루포의 아버지 시몬이 십자가를 지고 앞서갔지만 이 예수님이 비틀거리며 골고다 언덕까지 갔을 때 너무 힘들어서 막 쓰러질 지경이었죠. 그때 23절에 로마의 군병이 몰약을 탄 포도주를 예수님께 줍니다. 예수님은 여태까지 다 끌려가서 수동적으로 갔지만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행하셨던 일이 딱 하나 있었죠. 그게 뭐냐? 포도주를 거부했던 겁니다. 몰약을 탄 포도주는 뭐냐? 이게 마취제입니다. 그러니까는 이거를 마시면 고통을 이제 잊는 거죠. 그냥 무난하게, 그냥 제정신이 아니지만 몽롱하지만 그냥 지고 아픔 없이 달리다가 그냥 죽는 거죠. 근데 이 예수님은 이 고난, 모든 인류를 위해 지는 십자가의 고난을 맨정신으로 다 받아들이겠다는 거예요. 외면하지 않고 다 받아들이겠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십자가의 고난을 어쩔 수 없이 당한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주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그 길이면 내가 온 고난을 내 온몸에 받으리라. 그리고 세상 죄의 고난을 온몸에 받으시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자, 십자가에 예수님이 달리셨는데 25절에 보면 제3시에 9시죠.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예수님이 6시간 동안 십자가에 매달려 계십니다. 자, 이렇게 매달려 있을 때 29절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님을 모욕합니다. 그 모욕하는 주요 제목이 뭐냐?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너 십자가에서 너 자신을 구원해서 내려와라. 그러죠. 예수님은 충분히 그러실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능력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확 딱지가 나서 그냥 막 박혀 있다가 확 뽑아가지고서는 <laughs> 못 뽑아서 이놈들아 하고 확 던져서 못을 막 상대방에 던지고, 인간적인 혈기로는 그럴 수 있죠. 근데 지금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는 것은 역설적으로 뭘 얘기하냐? 성전을 짓고 계시는 중입니다. 성전을 짓고 지금 자기 피로 자기를 하나님 앞에 거룩한 제물로 드리며 자기를 제사로 드리며 새로운 교회를 세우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예수님이 고난당한다고만 생각하지만 지금 예수님은 성전을 짓고 계시는 역사를 이루고 계시는. 그래서 예수님이 다 돌아가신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성전이 지어지고 완공이 돼서 옛 성전인 성막의 휘장이 찢어지게 되죠. 이거를 못 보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은 죽기까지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십자가로 이렇게 교회에 나오고 구원을 얻고 주의 자녀로 서게 된 것이죠. 자, 이런 거 보면 오늘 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며 고난을 받는 그 아주 이 어렵고 힘든 현장 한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뜻이 도도하게 이루어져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어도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지만 내가 무력하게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이라곤 정면으로 이 모든 고난과 어려움을 온몸으로 받는 것뿐이라 하더라도 그것을 내가 선택했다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통로가 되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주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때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분별하고 때로는 어려워도 기쁘게 순종하며 끝까지 주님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예수님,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모든 고난을 당신의 온몸으로 받으시며 고난받기를 거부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위해 기꺼이 죽으셨기에 우리가 주님의 은혜와 사랑 위에 이렇게 서게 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거룩하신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어려움과 고난 한가운데 가더라도 주님의 뜻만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오니 주여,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강건케 세우사 있는 그곳에서 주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